방귀는 참아도 사랑은 참지 말았어야 했다. 그날은 모든 게 완벽했다. 머리 감고 향수 뿌리고 속옷도 새로 입고 심지어 화장도 꾸안꾸였다. 문제는 그날 점심에 먹은 마라탕이었다. 그녀는 남자친구 집에 앉아 있었다. 소파는 푹신했고 분위기는 로맨틱했고 넷플릭스는 잔잔한 영화를 틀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꾸르르르 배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소리가 났다. 그녀는 속으로 외쳤다. 아니다, 이건 아니다. 지금은 아니다. 방귀는 나올 때를 가리지 않는다. 하지만 사랑 앞에서는 참아야 하는 것이라고 그녀는 배웠다. 문제는 방귀를 참으면 위치가 바뀐다는 사실이었다. 배에 있던 게 아래로 내려갔다. 그녀는 다리를 꼬았다. 허리를 세웠다. 표정을 관리했다. 남자친구가 물었다. 괜찮아? 어? 응. 왜? 얼굴이 좀 굳은 것 같아서. 아, 감동받아서. 이 와중에 연기력은 아카데미급이었다. 꾸르르르. 이번엔 경고음이 길었다. 그녀는 깨달았다. 이건 방귀가 아니다. 이건 프로젝트다. 하지만 문제는 타이밍이었다. 남자친구는 그녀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고 있었다. 나 물 좀 마실게. 어? 갑자기? 그녀는 천천히 일어나려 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그 순간 뽀지 소리가 아니라 사고였다. 시간이 멈췄다. 그녀의 머릿속도 남자친구의 눈동자도 거실의 공기도 전부 멈췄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왜냐하면 말보다 먼저 냄새가 나왔기 때문이다. 남자친구가 말했다. 어? 그녀는 말했다. 그게. 그리고 그녀는 울었다. 그날 이후 그들은 헤어졌다. 이유는 성격 차이였다. 하지만 그녀는 안다. 그건 성격이 아니라 장 트러블이었다. 몇 달 뒤 그녀는 깨달았다. 방귀는 참는 게 아니라 사랑처럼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걸. 그리고 다짐했다. 다음 연애에선 화장실 위치부터 파악하자.